샬롬, 하나님과 동행하는 새벽기도회 Dallas 임마누엘 교회 권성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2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이에 짐꾼 7만 명과 산에서 돌을 떠낼 자 8만 명과 이를 감독할 자 3,600명을 뽑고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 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나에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재료를 사르며 향상 떡을 차려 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니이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이제 청하건대 당신은 금, 은, 동, 철로 제조하여 자색, 홍색, 청색실로 직조하며 또 아로새길 줄 아는 재주 있는 사람 하나를 내게 보내어 내 아버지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준비한 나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고 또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잣나무와 백단목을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알거니와 당신의 종은 레바논에서 벌목을 잘하나니 내 종들이 당신의 종들을 도울지라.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재목을 많이 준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성전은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내가 당신의 벌목하는 종들에게 찌은 밀 2만 고르와 보리 2만 고르와 포도주 2만 밧과 기름 2만 밧을 주리이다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첫 숟가락에 배부를 수 있습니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첫 숟가락에 배부르기를 원하죠. 즉, 과정을 무시한 채 결과만 좋으면 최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결국 과정을 무시한 결과에 대한 책임은 고스란히 우리 인간들이 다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수많은 자연재해와 또한 사고들, 이 모든 것들이 과정을 무시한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받고 있는 것들이죠.
신앙생활도 첫 술에 배부를 수 없습니다. 처음에 품었던 동기를 놓치지 않고 그냥 한 걸음씩 걸어가다 보면 결과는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하나님의 선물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거꾸로 행동하며 이를 그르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눈에 보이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 동기와 과정을 엉망으로 만들어버리죠. 특별히 하나님의 일에 있어서는 처음의 동기와 더불어 성실한 과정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동기와 성전을 건축해가는 과정을 잘 그려주고 있습니다. 동기와 과정이 선하기 때문에 성전 건축의 결과 또한 당연히 아름다운 결과로 나타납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게 된 동기가 오늘 본문 6절에서 나오는데요. 6절 말씀을 보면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본문에서 하늘이라는 말이 계속 반복되고 있죠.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한다. 이 말은 하나님이 하늘을 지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성전을 아무리 위대하고 아름답게 건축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그곳에 거하실 수 있겠는가 하는 솔로몬의 진정한 고백을 담고 있는 겁니다. 많은 이교도들은 자신들이 만든 사원에 신을 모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신을 그 작은 곳에 모신다고 생각한 인간의 교만과 악함이 신앙적으로 잘못된 동기를 만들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하늘 위의 하나님이시고 하늘과 땅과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신데 우리가 아무리 큰 성전을 짓는다 한들 하나님이 그 성전에만 거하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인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곳에서 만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짓게 하시고 성막 속죄소 위에서 만나겠다고 약속을 하셨죠. 그 약속을 믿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짓는 것이었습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짓는 이유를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위대하게 지어도 이곳에 하나님을 온전히 모실 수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찾아오셔야 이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이 오셔야 예배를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이처럼 솔로몬은 성전 건축의 본질을 제대로 알고 있었던 것이죠.
다음으로 솔로몬의 성전 건축 과정을 살펴보면 3절 말씀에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10절 말씀에 내가 당신의 벌목하는 종들에게 찌은 밀 2만 고르와 보리 2만 고르와 포도주 2만 밧과 기름 2만 밧을 주리이다 하였더라. 두로왕 후람에게 벌목할 일꾼을 보내달라고 부탁하고 재료도 좀 더 좋은 곳으로 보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 부탁과 더불어서 기술자들을 보내주면 그들에게 이렇게 사례하겠다고 정식 제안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당시 솔로몬의 위상이나 이스라엘의 위상으로는 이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문제가 될 것이 전혀 없는 강력한 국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다고 주변 나라들을 괴롭게 할 수는 없는 일이기 때문에 오히려 화평의 관계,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넉넉한 임금과 인심을 베풀어 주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에는 과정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주변 사람들의 원성이 나서는 안 돼요. 그러면 굉장히 곤란합니다. 교회가 이 지역에 존재하면서 교회다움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주변 이웃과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홀로 신앙생활하는 것 바람직하지 않아요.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주변 사람들의 칭찬과 칭송이 끊이지 않아야 됩니다. 아유, 저 집은 예수 믿는 집인데 자기들밖에 지들밖에 몰라. 저 교회는 십자가가 높이 올라가는 것밖에 몰라. 이런 등의 말을 듣는다면 복음 전파에 큰 걸림돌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목적, 그것은 이웃들에게 예수의 사랑을 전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주와 함께 걸어가는 삶의 여정에서 주변 사람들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면밀하게 잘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성전 건축이 이렇게 될 때 결과는 아름다운 건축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궁극적으로 살아가는 모든 삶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처음 시작의 동기를 분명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동기로 붙잡으시고 과정에서도 주변 이웃들과 불협화음 없이 하나하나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의 은혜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종의 발걸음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동기와 과정이 선하고 바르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당연히 따라온다는 사실을 믿고 오늘도 동기와 과정이 선한 인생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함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을 잘 알고 그 길을 걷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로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말씀 안에 승리하십시오.